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정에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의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아멘. 오늘날 우리는 초대 예루살렘 교회에 대한 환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초대 교회는 항상 성령 충만하여 어떤 문제도 없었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순절 성령 강림 때 성령을 받은 사도들 또한 완벽에 가까운 신앙생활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그렇지 않다는 것을 금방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도 문제를 가지고 있었고 사도들도 연약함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문제가 있었음을 보여준 이야기가 사도행전 오 장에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여기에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나옵니다. 이들은 바나바라는 사람을 비롯하여 여러 사람들이 자신들의 소유를 팔아 사도들 앞에 내어놓자 성도들에게 칭찬을 받는 것을 목격합니다. 그래서 이 부부는 재산을 조금 내어놓고 전 재산을 판 것처럼 속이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칭찬만 받으려 했습니다. 이런 행위에 대해 베드로는 다음과 같이 책망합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삼 절입니다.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베드로는 이 부부의 행위는 사탄에게 유혹되어 성령을 속인 것이라고 규정합니다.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게 됩니다. 이 사건은 초대 예루살렘 교회에 자신의 유익을 위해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속이고 성령을 시험하려는 사람들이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초대 예루살렘 교회도 완전하지 않았습니다. 문제가 있었습니다. 오 장에 이어 육 장에서도 예루살렘 교회에 문제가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이번에는 두 집단 간의 갈등이 문제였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크게 두 집단의 유대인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히브리파 유대인과 헬라파 유대인들입니다. 히브리파 유대인들은 조상대대로 가나안 땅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헬라파 유대인들은 여러 이유로 가나안 땅이 아닌 타국 땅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헬라파 유대인들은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 자신이 살고 있던 지역에서 예루살렘에 왔습니다. 헬라파 유대인들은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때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자신이 거주하던 지역으로 돌아가지 않고 남아 예루살렘 교회의 중요한 구성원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헬라파 유대인 과부들이 구호 음식을 나누어 받는 일에 소홀히 여김을 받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이들은 히브리파 사람들을 원망하게 됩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에서 차별로 인한 원망의 목소리가 터져 나온 겁니다. 이렇게 초대 예루살렘 교회도 완전하지 않았습니다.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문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초대 예루살렘 교회는 오늘날 교회가 본받아야 할 점이 많은 이상적인 교회임에는 틀림없습니다. 왜냐하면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문제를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고 지혜롭게 잘 해결했기 때문입니다. 구제 문제로 히브리파와 헬라파 사이에 분열 조짐이 일어나자 그 누구보다 사도들은 왜 이 문제가 발생하게 되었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사도들은 자신들이 구제하는 일을 체계적으로 감당하지 못했고 무엇보다 구제하는 일에 치중하면서 말씀 전하는 일에 소홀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말씀 전하는 일을 소홀히 하다 보니 성도들이 성령 충만하지 못해 서로 다른 집단들을 차별하고 그로 인해 불평하고 원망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된 것을 사도들은 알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자신들이 감당해야 할 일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해서 생긴 것이라고 솔직하게 인정한 셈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는 구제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일곱 명의 일꾼들을 선출하기로 합니다. 선발 기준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다른 사람들에게 칭찬 듣는 사람이었습니다. 선출된 일곱 명의 사람들은 구제 사역에서 제외되었던 헬라파 유대인들에게서 모두 선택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일곱 일꾼들이 세워지게 되었고 이들은 열두 사도들과 함께 역할을 잘 분담하여 예루살렘 교회를 이끌어 갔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더욱더 부흥하게 됩니다. 여러분, 교회나 사람이나 실수할 수 있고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실수하고 나서 또 문제가 발생하고 나서 그것을 어떻게 대응하는가입니다. 잘 해결하면 더욱더 교회는 굳건해지고 그 개인은 성장하게 됩니다. 그러나 해결 의지가 없고 잘못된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하면 교회는 분열되고 그 개인은 넘어지게 됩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는 리더인 사도들이 먼저 자신들의 사역을 돌아보고 잘못된 부분을 솔직하게 인정함으로써 해결의 실마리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훌륭한 사람들을 세움으로써 문제를 완전히 해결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초대 예루살렘 교회는 오늘날 교회의 모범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중심으로 하는 열두 사도를 제외하고 초대 교회에서 중요한 인물 세 사람이 있습니다. 먼저는 예수님의 동생이자 야고보서의 저자인 야고보입니다. 이 야고보에 대해 바울은 이렇게 평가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구 절 앞부분입니다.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예루살렘 교회에 기둥과 같은 인물들이 셋 있는데 그들은 바로 야고보와 게바 그리고 요한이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게바는 베드로입니다. 야고보는 요한의 형제 야고보가 아닙니다. 여기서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입니다. 그런데 야고보의 이름이 가장 먼저 나옵니다. 이것은 사실상 야고보가 예루살렘 교회의 수장 역할을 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야고보는 열두 사도가 아니었지만 예루살렘 교회의 중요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사도가 아닌 사람 중에서 중요한 또 한 사람은 바나바입니다. 마가의 삼촌이기도 한 바나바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신이 가진 재산을 교회에 내어놓은 훌륭한 인물이었습니다. 누가는 바나바에 대해 다음과 같이 평가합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사 절입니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예루살렘 교회는 안디옥에 교회가 세워졌을 때 이 바나바를 파송할 만큼 그를 신뢰했습니다. 그리고 핍박자 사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회심했을 때 사울이 회심했다는 것을 믿지 못하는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에게 사울을 보증했던 사람 또한 바나바였습니다. 바나바가 보증하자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사울을 받아들였습니다. 이 또한 얼마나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바나바를 신뢰했는지를 잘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렇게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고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며 사람들에게 신뢰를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열두 사도가 아닌데 중요한 인물 나머지 한 명은 바로 사울이었던 바울입니다. 사도행전 후반부는 바울의 이야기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중요한 인물입니다. 복음이 로마 제국 전역에 퍼지게 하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인물이 바로 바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초대교회의 기둥과 같았던 두 인물인 바나바와 바울이 심하게 다툰 사건이 등장합니다. 그 착한 사람 바나바가 바울에게 심하게 화를 내며 다툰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바울에게 바나바는 은인과도 같은 사람입니다. 멘토와도 같은 사람입니다. 바울이 어려움에 처할 때마다 옆에서 도와준 사람이 바나바였습니다. 그런데 초대교회의 기둥들이자 신앙과 인격적으로 온전할 것 같은 두 사람이, 그것도 절친이었던 두 사람이 다투게 된 것입니다. 이 두 사람은 왜 싸웠을까요? 사도행전 십삼 장 십삼 절은 다툼의 근본 원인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바나바와 바울이 함께한 일 차 선교여행 때 마가라 하는 요한도 동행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밤빌리아 버가에서 마가가 중도 하차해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바울은 이 마가의 행위를 매우 못마땅하게 여겼던 것 같습니다. 이제 바나바와 바울이 이 차 선교여행을 준비하는데 바나바는 마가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고 싶어서 데려가려 했습니다. 바나바의 원래 이름은 요셉입니다. 바나바라는 이름은 사도들이 지어준 별칭입니다. 그 뜻은 위로의 아들입니다. 이 바나바라는 이름은 바나바의 성품이 어떠했는지 잘 보여줍니다. 바울이 처음 복음 믿었을 때 잘 대해준 것처럼 바나바는 자신의 조카이기도 한 마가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생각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팔 절입니다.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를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바울은 일 차 선교여행 때 중도 하차한 마가를 절대 데리고 갈 수 없다고 강하게 주장한 것입니다. 이로 인해 바울과 바나바 두 사람 사이에 큰 다툼이 벌어진 것입니다. 두 사람 사이의 의견은 좁혀지지 않았고 결국 두 사람은 다른 선교팀을 꾸려 각자 선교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갑니다. 이후로 사도행전에서 바나바의 흔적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완전하지 않은 것처럼 초대교회를 이끌어갔던 중요한 두 지도자인 바나바와 바울도 완전하지 않았습니다. 두 사람이 크게 싸운 이야기는 우리에게 큰 충격을 줍니다. 두 사람이 너무나 각별한 사이였기에 더욱 그러합니다. 바울 입장에서 바나바는 평생 고마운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교회의 핍박자였던 바울이 회심 후에 사도들의 불신을 극복하고 이방인의 사도로 세움받을 때까지 가장 많은 도움을 준 사람이 바나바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두 사람은 마가의 선교 동행 여부를 두고 심하게 다투게 되고 두 사람의 관계는 깨어지게 됩니다.
어떤 면에서 바나바와 바울의 다툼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그것은 바로 아무리 좋은 관계였고 오래된 관계였다 하더라도 여러 이유로 한순간에 그 관계가 어그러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 인간은 그만큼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한편으로는 성령 충만했던 바나바와 바울의 다툼이 우리에게 위로를 주기도 합니다. 즉 하나님께 귀, 귀히 쓰임받던 사람들도 연약함이 있다는 사실이 우리를 위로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은 그 깨어진 관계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그 이유는 로마서 오 장 십 절 앞부분에서 잘 말씀해 줍니다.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하나님께서 원수된 우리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통해 화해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하나님을 본받아 화해를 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아무리 오래되고 좋은 관계도 한순간에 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시 화해할 수 있고 화해해야 합니다. 바로 이렇게 화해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사명이자 삶입니다. 그러면 바울과 바나바는 화해했을까요? 바울과 바나바가 화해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확실한 것은 디모데후서 사 장을 통해 볼 때 바울과 마가는 화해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했다는 겁니다. 바울과 마가의 이런 관계로 볼 때 아마도 바나바와 바울 또한 화해했으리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에도 여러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가족 모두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연약함을 알기에 가족들이 함께 모여 가정 예배와 기도를 드림으로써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문제가 생겼을 때 왜 이런 문제가 발생했는지 솔직하게 돌아보고 잘못이 있으면 인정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성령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구하고 그 지혜로 문제를 잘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별히 가정 안에 다툼이 있다면 하나님을 본받아 서로 용서하고 화해해야 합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가정이 초대 예루살렘 교회처럼 문제를 극복해 더욱더 하나 되는 가정이 되기를, 여러분 가족 구성원들이 바울처럼 문제를 극복해 더욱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초대 예루살렘 교회와 사도들에게도 연약함이 있음을 깨닫고 그들이 그 문제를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로 해결해가는 과정을 보여주신 감사드립니다. 우리 가정에도 여러 연약한 부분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 문제들을 주님 안에서 정직하게 바라보게 하시고 그 연약함을 솔직하게 받아들이게 하옵소서.
그리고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잘 해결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 가정이 예루살렘 교회처럼 더욱더 하나 되게 하시고 우리 가족 구성원들이 서로 다투었을 때 마, 바울과 마가가 화해함으로써 더욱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